안녕하세요, 캥맨입니다. 드디어 블랙 프라이데이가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 비디오에서는 간단히 닌텐도 e샵에서 어떤 게임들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, 알아보기 전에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, 닌텐도 스위치 게임 플레이나 아니면 팁들 이 더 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뭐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도 남겨주시고요. 어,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그 닌텐도에서 오는 뉴스레터나 아니면은 e샵에 굉장히 자주 들어가는 편인데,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에 어떤 것들을 내놓을지가 좀 궁금하기는 했어요. 그래서 일단 아직까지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드렸는데, 이미 이 세일은 시작이 됐어요. 어, 십일월 이십일일 날 시작이 되었고요. 지금 오늘 뭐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십육일이기 때문에 이미 시작이 되었고, 이게 언제까지냐면 십일월 이십팔일 여덟 시 오십구 분 오전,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까지인데 이 피티라고 써있어요. 이 피티는 Pacific Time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쉽게 생각해서 엘에이 시간이라고 보면 되는데, 제가 한번 계산을 해보니 우리나라는 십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전, 그러니까 새벽이죠. 새벽 한 시 오십구 분까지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 꼭 그 전에 구매를 해야지만 이 가격으로 구입을 할 수 있는 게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일단 가장 아쉬웠던 몇 가지 점들이 있다면, 우리나라는 게임 세이, 그러니까 게임을 구입하려고 이제 뭐 검색을 하거나 아니면 게임샵에 가면 정말 할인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월마트나 이런 데서 심지어 닌텐도 지금 여기에 나, 제가 이제 소개해드릴 게임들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곳들이 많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아쉬웠는데, 뭐 어쩌겠어요. 우린, 우리는 한국에 있는데, 그쵸? 그럼 한번 게임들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제 오늘 몇 가지 게임을 구입할 예정인데, 여러분들도 이제 좀 괜찮은 게임들이 어, 나는 이 게임에 좀 관심이 있었어 그러면은 이번에 구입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문제는 이제 미국판이라는 거, 그것만 이제 알아주시면 되시고요. 일단 가장 인기 많은 피파, 피파 십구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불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저렴하죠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구입을 해볼 예정이에요. 워낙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 전부 전에도 구입하려고 했는데 계속 구입을 못하다가 아무튼 뭐 이번 기회에 한번 구입을 해보는 걸로 하고, 그리고 스타링크, 스타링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십구 불, 오십구 불이라고 보시면 되시고, 그리고 둠, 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화제를 모았죠. 둠은 이십구 불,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적으로 삼만 원 조금 넘는다고 보시면 되세요. 이십구 불 구십구니까. 네. 그러니까 지금 미국 환율이 한 천백 원, 천이백 원 정도 하니까 그 정도 보시면 되시고, 뭐 닌텐도 디에스 게임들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디에스 게임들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한번 이제 확인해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그리고 동키콩 같은 경우에도 사십일 불, 스카이림 같은 경우에는 이십구 불, 굉장히 저렴하죠. 그래서 저도 이 게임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고, 그리고 엔비에이는 무조건 구입을 할 예정입니다. 또 그러니까 이미 있기는 한데 지금 이 버전은 없었기 때문에 한번 구입해 볼 예정인데 이십구 불 구십구 센트예요. 참 괜찮은 것 같고, 음, 그리고 또 파이널 판타지 십구 불 굉장히 저렴하죠. 그리고 드래곤볼 사십일 불. 내려가다 보면 스니퍼 클립스라는 게임, 굉장히 인기가 많은 게임인 것 같은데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평은 굉장히 좋더라고요. 이건 구, 뭐, 만 원 정도, 만 원 조금 넘는 금액에 구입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, 그리고 데드 셀스 굉장히 인기 많죠. 저는 이건, 이것도 구입할 예정입니다. 한 이만 원 조금 넘는 비용으로 이제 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우리나라 뭐 네이버 최저가를 검색을 해도 이 제가 지금 설명해드린 모든 게임이 거의 두 배 가격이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어 뭐 한글화가 된 게임들도 있겠지만 어 꼭 한글화가 필요가 없으신 분들에게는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기도 해요. 그리고 이제 내려가다 보면 좀 인기가 많은 거는 뭐 젤다 무쌍도 있고요. 이것도 십구 불, 이만 원 조금 넘는 비용으로 구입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몬스터 헌터, 몬스터 헌터 같은 경우에도 사십사 불. 이건 아직까지도 좀 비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패스, 패스하는 걸로 하고, 그리고 뭐 소닉, 뭐 마리오 래빗 킹덤 이런 거 있는데, 킹덤 같은 경우에도 좀 그나마 좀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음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, 어, 나머지는 저는 이거 울펜스타인은 무조건 구입할 예정입니다. 울펜스타인 같은 경우에는 이십구 불 구십구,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만 원 조금 넘는다고 보면 되는데, 어, 제가 이제 아마존이나 이런 데 다 구-, 어, 검색을 해봤는데 대부분 이거보다 한 거의 두 배 정도 가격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건 e샵에서 구입할 예정이고, 그리고 엘에이 누아르 굉장히 제가 해보고 싶었던 게임인데 이십사 불 구십구, 아주 저렴하죠. 근데 저는 이 게임을 아마존에서 십구 불에 구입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배송이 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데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게임을 구입하기 전에 한 번씩 검색해보는 것도 좋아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대부분 비싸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, 조금 뭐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한 금액일 수도 있고, 근데 엘에이 누아르 같은 경우에는 너무 비쌌고 우리나라에서는, 그리고 이제 해외 아마존이나 이런 데 검색을 해보니까 닌텐도 e샵보다는 훨씬 저렴해서 제가 이제 그거는 이제 배송을 받았고요. 그리고 이, 어, 그 다운받는 게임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내가 카트리지를 가질 수 있는 게임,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더 저렴하다면은 카트리지를 구입하는 게 맞겠죠. 저는 모든 게임을 카트리지로 갖고 있는 걸 좋아해요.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어, 뭐 울펜스타인이나 아니면은 뭐 피파나 엔비에이 같은 경우에는 어, 오프라인에서 카트리지를 구입, 아니면 뭐 네이버에서 최저가로 검색해서 구입하는 것보다 너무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다운로드 게임으로 구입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서 구입할 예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쭉 내려가다 보면은 게임들은 굉장히 이것저것 많아요. 그래서 어, <clears throat> 진격의 거인도 있고요. 삼십오 불. 이것도 제가, 이건 제가 처음 봤네요. 여기서.
이것도 제가 굉장히 해보고 싶은 게임 중 하나였는데, 내려가다 보면 뭐 쭉 보면 또 어떤 게임들이 좀 괜찮을까요? 뭐 스트리트 파이터 삼십 년 애니버서리 같은 경우에도 이십오 불 정도면 구입할 수 있고요. 음, 발키리, 발키리 사도 있고, 발키리 사 같은 경우에는 데모를 해봤는데 저랑은 그렇게 맞는 게임은 아니었어요. 그래서 그냥 패스하는 걸로 하고, 음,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아, 여기까지네요. 그래도, 어, 좀 괜찮은 게임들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저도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에 좀 게임들을 많이 구매할 예정이고, 그리고 이 지금 세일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 이 시간을 보면 안 돼요. 이 시간보다는 조금 더 길어요. 왜냐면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늦기 때문에, 어, 이십구 일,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십구 일 토요일, 그러니까 십일월 이십구 일 토요일 새벽 한 시 오십구 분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오늘 비디오가 좀 도움이 되셨다면, 어, 꼭 좋아요 한 번씩 남겨주시고 구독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꼭 댓글, 댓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